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히 병신 같은 이명구가 왔습니다. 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제가 최근에 본 애니메이션 던전밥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왔습니다. 먼저 제가 이 던전밥을 왜 봤는지에 대해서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착맨 때문에 봤어요. 최근에 침착맨이 재정비를 끝내고 돌아오자마자 애니메이션에 대한 얘기를 했거든요. 침착맨이 워낙 흥미롭게 얘기를 해서 흥미가 생겨서 봤습니다. 봤더니 재밌더라고요. 재밌어서 다 보고 나서 아, 기록을 남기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연유로 봤고 이러한 연유로 기록을 남기기 위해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먼저 줄거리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서양의 판타지 세계를 차용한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러니까 엘프, 드워프, 인간, 난장이, 오크, 반인, 반수 등 인간과 비슷한 사고를 가진 다양한 생물들이 함께 살아가는 세계예요. 그 세계에 던전이라는 장소가 있고 던전에는 레드 드래곤이라는 보스급 몬스터가 있어요. 그러한 세계에 기사라는 직업을 가진 주인공이 던전의 보스급 몬스터인 레드 드래곤에게 잡아먹힌 마법사 동생을 구하기 위해 팀을 구성해서 던전으로 모험을 떠나고 그 과정에서 몬스터를 잡고 잡은 몬스터를 식재료로 이용해 식사를 하는 이야기가 그려져 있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식사, 식재료라는 요소만 제외하면 굉장히 특별할 것 없는 모험가 장르 애니메이션인데 그 장르에 식사, 식재료라는 요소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특별해진 애니메이션입니다. 던전밥에서 굉장히 독특한 장치는 두말할 것도 없이 몬스터를 식재료로 이용해서 식사를 한다라는 장치가 독특한데 이것을 제외하고 또 다른 독특한 장치를 얘기하자면 바로 부활이라는 장치예요. 부활이라는 장치 때문에 캐릭터들이 죽음을 굉장히 가볍게 생각을 해요. 이 부분이 제가 기존에 봐왔고 생각해왔던 애니메이션과 굉장히 다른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존에 봐왔던 애니메이션이나 이제 어떤 장르물에서 죽음은 굉장히 엄중하고 중요한 장치예요. 대표적으로 원피스에서 에이스의 죽음이 그랬고요. 근데 여기서의 죽음은 너나 우리 모두 할 것 없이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장치로 표현이 됩니다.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고 가볍게 표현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마법사라는 직업만 있으면 쉽게 할 수 있는 부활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부활은 드래곤볼에서 칠성구를 모아 소원을 빌어 어렵게 할 수 있는 게 아닌 진짜 조건만 맞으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장치예요. 부활이. 그 요소가 저에게는 굉장히 독특한 장치이자 요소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제가 요즘 애니메이션을 안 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궁금한 게 생겼어요. 요즘 애니메이션은 다 이 죽음과 부활이 되게 쉽게 사용되나? 그런 것 말이죠. 다음 질문. 주인공 캐릭터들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캐릭터는 아마 대부분의 시청하신 분들이 던전 셰프 센시를 고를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외관상으로 굉장히 이상하게 커여움을 가지고 있어서 one pick이기도 하지만 저는 거기에 또 다른 요인이 있어요. 바로 센시가 가지고 있는 요리에 대한 철학이 제가 센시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센시가 요리를 하고 식사를 챙겨주면서 지속적으로 이제 하는 말이 있거든요. 미래를 위해 어린이들 혹은 젊은이들은 잘 먹어야 된다. 그들을 위해 내가 요리를 잘해서 고루고루 영양소를 보충시켜줘야 된다. 어떤 미래를 위해 이 어린 사람들에게 투자하는 어른의 철학으로 요리를 하는 모습을 지속 보여주거든요. 그 철학이 저와 굉장히 맞닿아 있는 철학이라서 좋았습니다. 더불어서 센시가 왜 그러한 철학을 갖게 됐는지 애니메이션 일부 말미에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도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또 센시가 요즘 가장 핫한 시리즈인 흑백요리사에 출연하는 상상도 해봤는데요. 우선 흙수저 요리사로 출연했을 것 같고 무조건 또 2라운드까지는 무조건 통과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2라운드 백수저와의 1대1 대결은 되게 쉽게 이겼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센시는 던전이라는 특수한 환경이 주 무대고 그 주 무대의 특징은 예상할 수 없는 다양한 식재료로 요리를 해야 되는 공간이잖아요. 때문에 어떠한 식재료가 주제로 선정이 돼도 센시는 100% 자신의 실력을 발휘해서 요리를 했을 것이기 때문에 1대1 대결에서 손쉽게 백수저 요리사를 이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애니메이션의 핵심 주제는 저는 유대와 식구가 제가 생각하는 이 애니메이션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제 추론으로는 유대감을 계속 굉장히 많이 강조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유대감을 강조하기 위해서 요리와 식사라는 장치를 핵심 소재로 활용하기도 했고요. 이건 오로지 제 판단이에요. 우선 우리가 가장 강한 유대를 형성하고 있는 집단을 떠올려 보자면은 가족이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리고 그 가족의 다른 말은 식구고요. 식구는 바로 식사를 함께 하는 구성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식사를 함께 하는 사이가 된다면 통상적인 어떤 가족처럼 핏줄이 섞이지 않아도 강한 유대를 형성할 수 있고 그 강한 유대감으로 어떠한 난관도 함께 하나 되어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던전밥의 주요한 갈등은 다 식사를 하면서 풀어나가요. 어쨌든 제가 생각한 이 던전밥의 핵심 주제는 인종, 종족을 초월한 유대감, 그리고 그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식사가 필요하다. 모험하면 성장이 필수인데 이 던전밥이 보여주는 성장의 특징은, 제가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진 않았지만 대표적인 성장형 모험 애니메이션이라 할 수 있는 원피스나 드래곤볼은 봤거든요. 이 애니메이션들의 특징은 성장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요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루핀의 기어 1, 2, 3, 4 그리고 니카 모드가 있고, 드래곤볼 하면은 초사이언 1, 2, 3, 4 등이 있고, 근데 이 던전밥은 캐릭터의 성장을 표현할 때 그런 시각적인 기술의 연마나 혹은 외관의 모습을 통해서 짜잔 나 성장을 보여주지 않아요. 그냥 어려움이 있어? 어려움이 있고 나서 그냥 일단 같이 밥 먹어. 밥 먹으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신적 트라우마나 과거사를 고백하면서 그런 과거가 있었구나, 그런 아픔이 있었구나 달래주면서 정신적으로 더 강한 유대가 되고 무장이 되면은 어려워진 던전, 어려워진 몬스터를 네, 이게 바로 이 던전밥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복.
성장을 보여주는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요리 장면은 저는 두 가지 장면이 있는데, 첫 번째 장면은 진짜 상상할 수 없었던 신선한 장면이어서 흥미로웠고, 두 번째는 <laughs> 역겨워서 흥미로웠다. 먼저 첫 번째는 갑옷 안에 살아가는 몬스터를 잡아서 요리하는 장면이에요. 갑옷 안에 살아가는 몬스터가 조개류나 굴과 같은 몬스터로 묘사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고, 그리고 그 요리 재료, <laughs> 식재료를 통해서 그러한 굴, 조개 요리를 만들어서 먹는 장면이 너무 흥미로웠습니다. 이건 애니메이션 일부 통틀어서 이 식재료의 출처나 배경이 가장 저는 독특하고 기발하다 생각이 듭니다. 진짜 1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갑옷 안에 도대체 어떤 생물체가 살아가고 있을까? 어떤 몬스터가 살아가고 있을까? 또 그걸로 어떤 요리를 할까? 오잉? 굴? 조개? 대박! 이랬던 거죠. 두 번째는 역겨운 흥미로움이라고 했잖아요. 그건 바로 오징어에 살아가는 거대 기생충 요리예요. 그 거대 기생충을 표현할 때 생긴 것도 진짜 먹장어처럼 똑같이 그렸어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먹어왔던 먹장어가 진짜 기생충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실제로 찾아보니까 기생생물이더라고요, 진짜로. 그래서 진짜 더, 원래도 제가 먹장어를 안 먹었는데 <laughs> 앞으로도 더 안 먹을 것 같습니다. 던전밥에서 가장 아쉬웠던 점을 꼽으라고 하면은 너무나 현실에 있을 법한 요리를 했다? 그래서 현실에 있을 법한 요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요리로 쓰이는 식재료들 모습 또 몬스터답지 않게 생겼다. 몬스터면 몬스터답게 가끔은 역겹게 나와야 되고 그 역겨운 몬스터들로 역겨운 요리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라는 아쉬움이 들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이 애니메이션의 세계관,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종족들, 그리고 인간과 모습은 살짝 다르지만 다들 비슷한 사고를 하고 있는 생물들이 살아가는 세계잖아요. 그러니까 그 캐릭터들의 사고가 나와 같다면 나와 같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비주얼의 음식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었네. 예를 들어서 진짜로 역겨운 몬스터로 역겨운 음식을 했다고 생각해보면 나와 같은 사고를 가진 어떤 캐릭터들은 절대 그 음식을 못 먹을 거잖아요. 아, 이건 아쉬운 점이 아니라 센시가 엄청 노력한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고 보니까 애니메이션 중간에 오크들이 센시가 쓰는 똑같은 식재료로 요리를 했지만 굉장히 역겨운 요리가 나왔던 장면도 있어요. 그게 나왔을 때 어떻게 먹어 저걸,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 역겨운 몬스터들로 우리네 인간들이 먹을 수 있는 비주얼이 가진 음식으로 만들어냈다는 게 센시에게 박수. 던전밥을 다른 이들에게도 추천하는지, 저는 추천합니다. 저도 재밌게 봤고 침착맨도 재밌게 봤고 누구라도 재밌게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지 않을까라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대중적인 재미를 가진 애니메이션이에요. 그러한 대중적인 재미를 가졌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굴지의 패션 브랜드인 아이앱도 협업을 하지 않았나 생각도 들고요. 어쨌든 이 던전밥 10점 만점에 몇 점짜리 애니메이션이냐 하면은 재미와 주제 그리고 창의력이 아주 even하게 펼쳐졌기 때문에 저는 던전밥 8.5점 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